자몽아, 마법의 시간여행. 오늘은 엄마가 3장을 읽을 거야. 3장 제목은 가자. 네. 늑대들을 데리고 오셨어요? 애니가 공손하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바다표범 사냥꾼은 뭐가 뭔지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모건 할머니가 보내서 오셨어요? 이번엔 잭이 나서서 물었어요. 너희를 꿈속에서 보았어. 너희가 어려움에 처한 꿈이었지. 드디어 사냥꾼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러자 애니는 뭔가를 알았다는 듯 씩 웃으며 말했어요. 모건 할머니에게는 다른 사람이 어떤 꿈을 꾸게 하는 재주가 있거든요. 저희는 모건 할머니의 마법 오두막집을 타고 여기에 왔어요. 이 오두막집은 아무 때나 아무 곳이나 마음대로 넘나들어요. 애니가 아주 열심히 설명했지만 잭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난 몰라. 세상에 누가 이런 이야기를 믿어주겠어? 하고 말이에요. 하지만 바다표범 사냥꾼은 하나도 놀랄 것 없다는 듯 씩 웃었어요. 저희는 정말 도움이 필요해요. 너무 추워요. 잭이 애처로운 눈빛으로 말하자 바다표범 사냥꾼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창에서 떨어졌습니다. 잠시 뒤에 그 사냥꾼은 자기가 입은 것과 같은 모양의 에스키모 털 외투 두 벌을 갖고 돌아왔어요. 크기는 잭과 애니에게 맞을 만큼 작은 걸로요. 외투는 짙은색 가죽으로 만들어졌고 묵직했어요. 외투 가장자리에는 털도 달렸습니다. 사냥꾼은 잭과 애니에게 한 벌씩 나눠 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잭과 애니가 신이 나서 큰 소리로 인사를 하고는 얼른 외투를 입었어요. 야호, 정말 따뜻하다. 애니가 감탄했어요. 바다표범 가죽으로 만들어서 그래. 잭이 아는 체를 했어요. 그러자 갑자기 애니가 시무룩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가여운 바다표범들. 애니가 마음 아파하자 잭은 모자를 뒤집어쓰며 애니를 핀찬 주었어요. 애니, 그런 생각하지 마. 잭은 몸 윗부분하고 머리가 따뜻하니 기분이 한결 좋아졌어요. 하지만 다리하고 손과 발은 아직도 추워서 얼얼했습니다. 그때 애니가 외쳤어요. 와, 고맙습니다. 잭은 고개를 들었어요. 바다표범 사냥꾼이 애니에게 털가죽 바지를 건네주었어요. 사냥꾼은 잭에게도 바지를 한 벌 주었어요. 고맙습니다. 잭은 인사하고는 재빨리 잠옷 바지 위에 털가죽 바지를 덧입었습니다. 바다표범 사냥꾼은 그 다음 잭과 애니에게 털가죽 부츠와 벙어리 장갑까지 가져다 주었습니다. 잭은 운동화를 벗고 부츠를 신었어요. 꽁꽁 언 손가락을 따뜻한 벙어리 장갑 속에서 꼼지락거려 봤어요.
아저씨, 잠깐 여쭤볼 게 있는데요. 혹시 여기에 적힌 이 수수께끼의 답을 아세요? 잭이 바다표범 사냥꾼에게 물었어요. 사냥꾼은 수첩을 펼쳐서 읽었어요. 나는 본래 모습을 가리고 진실을 숨긴다. 하지만 때로 내 안의 용기를 끄집어내기도 한다. 나는 누구일까? 바다표범 사냥꾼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그러고는 잭과 애니에게 따라와라 하고 말하더니 창에서 사라졌어요. 밖에 있는 늑대는 어쩌고요? 잭이 소리쳐 물었지만 바다표범 사냥꾼은 대답이 없었어요. 잭은 북극에 대한 책을 집어들고서 바다표범 사냥꾼에 대한 그림을 찾았습니다. 그림을 찾아낸 잭은 씩 웃었어요. 그림 속 바다표범 사냥꾼은 개썰매 옆에 서 있었거든요. 잭은 책을 읽어보았어요. 북극지방에 사는 바다표범 사냥꾼들은 개가 끄는 썰매를 타고 다닌다. 썰매를 끄는 개 일종인 시베리안 허스키들은 종종 늑대처럼 울부짖는다. 우두머리 개가 다른 개들을 다스린다. 때로 사냥꾼들은 꽁꽁 언 물고기를 바다표범 가죽으로 싸서 썰매의 양쪽 날을 만들기도 한다. 애니, 그 녀석들은 늑대가 아니야. 그 녀석들은, 잭은 말하다가 고개를 슬며시 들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애니가 없어졌어요. 잭은 책이랑 수첩을 가방에 쑤셔 넣었어요. 하지만 두터운 털가죽 옷을 입은 탓에 몸이 너무 뚱뚱해져서 가방끈이 몸에 맞지 않았어요. 잭은 가방끈을 늘려서 다시 매보았습니다. 그제야 맞았어요. 잭은 오두막집 창을 바라보았어요. 뚱뚱해진 몸집 때문에 창을 빠져나가기도 쉽지 않았어요. 우선 머리부터 내밀고 간신히 나왔어요. 잭은 눈 덮인 땅에 쿵 하고 발을 내디뎠어요. 눈은 아직도 나풀나풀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보였습니다. 잭의 귀에 개가 어우 하며 길게 우는 소리와 월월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잭은 조심스럽게 소리가 나는 쪽으로 움직였어요. 처음에는 개썰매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가보니 시베리안 허스키 9마리가 있었어요. 털이 북슬북슬하고 머리가 크고 귀가 뾰족한 개들이었습니다. 우두머리 개가 잭을 보고 짖었어요. 잭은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러자 애니가 말했어요. 오빠, 올라타라고 하는데? 애니는 썰매의 뒤쪽에 타고 있었어요. 바다표범 사냥꾼은 눈을 맞으면서 애니 옆에 서 있었습니다. 잭도 애니의 옆자리에 올라탔습니다. 바다표범 사냥꾼이 철석하고 긴 채찍을 휘둘렀어요. 그리고는 가자 하고 소리쳤습니다. 시베리안 허스키들은 어지럽게 흩날리는 눈 속으로 빠르게 달려나갔어요. 개들 머리 위로는 눈처럼 흰 혼 올빼미가 날고 있었습니다.
4장 눈으로 만든 집. 썰매는 꽁꽁 언 툰드라 위를 소리 없이 스르르 미끄러졌습니다. 바다 표범 사냥꾼은 그 옆에서 달렸죠. 때로 사냥꾼은 채찍으로 얼음을 깨기도 했어요. 해가 눈으로 뒤덮인 언덕 뒤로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이 되자 쌓인 눈더미가 거대한 하얀 눈 조각품처럼 보였어요. 얼마 있다가 하늘에 주황빛을 띤 동그란 보름달이 떠올랐습니다. 달빛은 썰매 앞으로 보이는 조그맣고 동그란 이글루를 비추었어요. 개들은 속도를 늦추더니 멈추었어요. 잭은 썰매에서 내렸습니다. 애니는 줄을 풀어주러 개들에게 다가갔어요. 잭은 책을 꺼내서 이글루에 대한 내용이 나온 곳을 찾아 읽었습니다. 이글루는 집이라는 뜻으로 북극 원주민이 쓰는 말이다. 이 집은 눈덩이로 짓는다. 꽁꽁 언 마른 눈은 열을 보존하기 때문에 벽을 쌓는데 좋은 재료가 된다. 이글루 안의 온도는 바깥 온도보다 섭씨 18도 정도 높다. 잭은 수첩을 꺼내서 벙어리 장갑을 잠깐 벗고 이렇게 썼습니다. 이글루는 집이란 뜻. 그때 애니가 불렀어요. 이리 와, 오빠. 애니와 바다표범 사냥꾼이 이글루 앞에서 잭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개들은 밖에다 같이 메어두었습니다. 잭은 서둘러 사냥꾼과 애니한테로 왔어요. 사냥꾼은 입구를 가리고 있던 동물 가죽을 치웠어요. 모두들 이글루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 안에는 굵직한 초가 밝게 타고 있었어요. 그림자들이 얼음과 눈으로 된 벽에서 춤을 추었어요. 잭과 애니는 털가죽으로 덮인 평상에 앉아서 바다표범 사냥꾼을 가만히 지켜보았어요. 우선 사냥꾼은 자그마한 화덕에 불을 피웠습니다. 그러더니 밖으로 슬쩍 나갔다가 눈 뭉치와 꽁꽁 언 고깃덩이를 가져왔어요. 사냥꾼은 눈 뭉치를 화덕에 있는 숯단지에 넣고 거기에다 다시 고기를 넣었어요. 뭘 만드는 걸까? 애니가 오빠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잭은 책을 꺼내 사냥꾼이 음식을 만드는 그림을 찾아냈어요. 잭과 애니는 소리내지 않고 책을 읽었어요. 옛날 북극지방 사람들은 먹을 것과 옷 그리고 도구들을 북극지방에 사는 동물들, 특히 바다표범에게서 대부분 얻었다. 사람들은 바다표범의 거의 모든 부분을 먹었다. 또 바다표범의 기름은 등잔을 밝히는 데 이용했고 가죽으로는 옷을 만들어 입었다. 바다표범의 뼈를 깎아서 칼이나 바늘을 만들기도 했다. 바다표범 고기를 끓이고 있는 게 틀림없어. 잭이 애니에게 말했어요. 불쌍한 바다표범. 애니는 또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자 바다표범 사냥꾼이 고개를 번쩍 들고는 말했어요. 불쌍한 게 아니야. 자기들이 없으면 우리가 죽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주는 거야. 아, 애니도 그 말뜻을 알 듯했습니다. 대신에 우리는 동물들의 영혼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지.
바다표범 사냥꾼이 덧붙였어요. 어떤 식으로요? 이번엔 잭이 물었어요. 여러 가지 특별한 의식을 한단다. 사냥꾼은 이렇게 대답하더니 털가죽으로 덮은 판자 밑에서 나무로 만든 가면 두 개를 꺼냈어요. 곧 북극곰의 영혼을 기리는 의식이 있을 거야. 이건 내가 그 의식을 위해 직접 깎아 만든 가면이다. 사냥꾼이 이야기하자 북극곰이라는 말에 애니가 놀라며 물었어요. 북극곰이라고요? 그래, 바다표범처럼 북극곰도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준단다. 사냥꾼이 설명해 주었어요. 어떻게 도와주나요? 잭이 물었습니다. 오래전에 북극곰은 우리에게 얼음과 눈 속에서 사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 사냥꾼이 말했어요. 북극곰이 사람을 가르쳐요? 이해가 잘 안 돼요. 좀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잭이 부탁했어요. 그러자 바다표범 사냥꾼은 씩 웃었어요. 좋아. 북극곰은 바다표범을 이렇게 사냥한단다. 바다표범이 얼음에 난 구멍으로 숨을 쉬기 위해서 물 위에 올라올 때 잡아버리지. 아주 옛날 바다표범 사냥꾼들은 북극곰을 잘 관찰해서 그 방법을 배웠어. 그게 바로 나의 아버지가 할아버지에게서 배워 나에게 가르쳐준 바다표범 사냥법이란다. 와, 참 신기한 일인 걸요? 잭은 감탄을 했습니다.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은 북극곰들한테서 이글루 만드는 법도 배웠단다. 북극곰들은 눈 언덕에 동굴을 파서 집을 만들거든. 사냥꾼이 계속해서 말했어요. 이야, 또 한 가지 신기한 사실이네요. 잭은 계속해서 감탄했어요. 때로 북극곰은 우리한테 하늘을 나는 법을 가르쳐주기도 한다. 바다표범 사냥꾼의 말에 애니는 말도 안 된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에이, 그건 믿기 어려운 사실이에요. 잭도 애니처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머지는 정말 사실같이 들리는데 하늘을 나는 북극곰은 꾸며낸 이야기 같은걸요. 잭과 애니가 믿지 않자 사냥꾼은 다만 껄껄 웃더니 화덕 쪽으로 갔어요. 그래서 저 사람이 마법의 오두막집 이야기를 듣고도 놀라지 않았던 거야. 북극곰이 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라면 못 믿을 이야기가 없을걸? 잭은 생각했어요. 바다표범 사냥꾼은 삶은 바다표범 고깃덩어리를 솥단지에서 꺼내 나무로 만든 양동이에 담아서 애니에게 주었어요. 자, 개들에게 먹이를 주러 가자꾸나. 사냥꾼이 말했죠. 와, 신난다. 애니는 양동이를 흔들며 사냥꾼을 따라 밖으로 나갔습니다. 잭은 재빨리 수첩하고 책을 가방에 넣었어요. 그러고는 사냥꾼과 애니를 따라 나서려고 했어요. 그때 잭의 눈에 곰 가면 두 개가 보였어요. 잭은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어서 가면을 살짝 들어서 봤어요. 가면은 모두 뭉툭한 코와 동그스람한 귀를 가진 북극곰의 얼굴 모양을 따서 만든 것이었어요. 눈구멍이 두 개 있고 머리에 묶는 끈이 달렸어요.
갑자기 어디선가 비명소리가 공기를 갈랐어요. 개들이 짖어대고 으르렁댔어요. 곧이어 애니가 꽥 소리를 질렀어요. 개들이 애니를 공격하는 거 아니야? 잭은 걱정이 되었어요. 애니! 손에 북극곰 가면을 든 채로 잭은 이글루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